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의 시선의 이수남입니다. 지난 12일 현대차는 2020 CEO Investor Day 행사를 가졌습니다. 오늘은 발표 내용 중 전기차와 관련한 E-GMP의 업데이트된 내용을 해석하고 아이오닉 5의 상품 특징을 분석합니다. 현대차는 전기차 시대에 대응하기 위하여 지난 8월 아이오닉이란 전기차 브랜드를 발표하였습니다. 그로부터 4개월 후 12월 2일에는 기대하던 E-GMP의 플랫폼을 발표하였고, 열흘 후 CEO Investor Day에서는 연구소의 비어만 사장이 약간 업데이트된 E-GMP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25년까지 전용 전기차와 파생 전기차 23차종을 개발하여 100만 대를 판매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중 현대차는 25년까지 파생 모델 포함 12개 이상의 전기차를 출시하여 56만 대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2040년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8에서 10%의 market share를 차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판매 비중은 25년 10%에서 30년 18%, 35년 42%로 높아집니다. 우선 E-GMP의 전기차 플랫폼은 다른 부분은 다 고정시키고 휠베이스와 rear overhang을 flexible하게 운영할 수 있게 표준화가 되어 있습니다. 현대 NE, 기아 CV, 제네시스 JW의 전장이 다르다는 것은 이 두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비어만 사장은 E-GMP 플랫폼의 특징을 넓은 실내 공간, 긴 주행거리와 짧은 충전 시간, 성능 개선, 그리고 충돌 안전성 제고 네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넓은 실내 공간입니다. 내연기관차에서도 현대자동차의 장점이었던 이 부분을 전기차에서도 크게 한다는 전략입니다. 내연기관의 큰 엔진과 트랜스미션 대신 전기차는 작은 모터, 감속기, 인버터 등을 엔진룸에 대신 탑재하고 배터리는 바닥에 탑재되기 때문에 디자인 자유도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발표 자료 우측 상단의 그림처럼 short overhang, slim cockpit, flat floor 전개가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처음 나오는 현대 NE 아이오닉 5는 어느 정도의 실내 공간일까요? 예상을 해보려면 경쟁사의 제원과 비교해봐야 됩니다. 현대 NE의 전장은 폭스바겐 ID4나 닛산의 아리아보다 크지만 스코다의 에니악과 기아의 시브보다는 작은 편입니다. 그러나 거주 공간의 크기를 좌우하는 휠베이스는 경쟁사보다 무려 225mm 이상 깁니다.
얼마나 큰지 이해되십니까? D 세그먼트의 소렌토보다도 E 세그먼트의 팰리세이드보다도 더 큰 제원입니다. 휠베이스가 길어진 만큼 2열 legroom은 압도적으로 넓어질 것입니다. 그 대신 우려되는 점은 짧아질 overhang이 될 것입니다. 현대 NE의 concept car를 한번 보시죠. Front overhang은 안정감 있게 보이지만 rear overhang은 어떻습니까? 뒤에서 추돌당했을 때 수리비가 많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짧아 보입니다. SUV에서 중요한 요소인 화물실 공간은 rear overhang이 짧아지면서 작아질 거라고 생각되지만 닛산 아리아보다 충분히 넓고 폭스바겐 ID4 신형 투싼 단축의 화물실 공간보다는 작지만 사용에 불편은 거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최대의 거주 공간 확보로 현대 NE 등은 우측 밑에 그림처럼 여러 가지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플로어를 평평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을 이용하여 무빙 콘솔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닛산 아리아에도 채용되어 있는 사양입니다만 현대 NE에도 적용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우선 승하차 용이성은 주차 공간이 좁은 곳에서 운전석 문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상황을 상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으로 접근하여 조수석 시트를 뒤로 밀고 무빙 콘솔을 뒤로 밀면 쉽게 운전석으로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긴 주행거리와 짧은 충전 시간입니다. 주행거리는 8월 아이오닉 브랜드 발표 시 450km였으나 E-GMP 플랫폼 발표 시에는 500km 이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7월에 이미 닛산은 90kWh의 고용량 배터리로 610km를 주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현대차가 개발하고 있던 450km의 주행 목표는 테스트 방법에 따라 주행거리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좀 더 긴 항속거리가 필요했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500km 이상을 주행할 수 있도록 배터리 용량을 증대한 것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제로백 가속 성능, 최고속도, 항속거리, 중량과 가격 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메이커의 전략에 따라 차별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 운영과 관련하여 스코다의 에냑은 3종, 닛산 아리아는 현대차처럼 2종의 배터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닛산의 배터리 용량은 세 모델 중 제일 큰 편이며 폭스바겐 스코다도 로우 트림용을 제외하면 현대보다 용량이 큽니다. 최근 배터리 용량 발표는 그로스 용량, 즉 배터리의 총 전력량과 넷 용량, 즉 사용 가능한 전력량으로 구분하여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니즈를 반영하고 1, 2년 후 고성능화에 대응하기 위하여 현대차는 최근 배터리 용량을 증대하였다고 분석됩니다. 배터리는 전기차에서 가장 많은 코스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메이커들은 여러 가지 다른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제2의 코스트 커터라는 별명을 갖고 있고 지금은 PSA 그룹 회장을 맡고 있는 타바레스 카를로스는 남들이 다 개발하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 대신 기존 내연기관차와 전기차를 전부 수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하였습니다. 막대한 투자비가 들어가는 전용 플랫폼을 개발하는 것보다 코스트 면에서 유리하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배터리를 외부로부터 조달하는 것보다 직접 생산하는 것이 10% 정도의 cost down이 가능하다는 계산을 했습니다. 내연기관차와 전기차 수익의 차이를 메꿀 수 있는 강력한 방안이라는 겁니다. 테슬라, GM처럼 직접 투자하여 배터리 공장을 세우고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중국 CATL로부터 조달하던 배터리는 토탈 사프트와 조인트 벤처로 건설되는 프랑스 공장과 독일 공장에서 조달할 예정입니다. 반면 벤츠는 다른 전략입니다. 배터리 기술 혁신, 배터리 고급 상황 변화 등 시장 상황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고 그들은 예상합니다. 막대한 투자를 했다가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risk management로 배터리 업체의 일부 자본 참여를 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는 폭스바겐은 직접 조달 방식과 조인트 벤처 투자 방식 두 가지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비어만 사장이 밝힌 현대차의 배터리 전략은 대다수 업체들과 마찬가지로 글로벌 배터리 업체 다수로부터 전략적 협업을 통하여 조달하는 계획입니다. 배터리는 조달하고 그 대신 로봇과 UAM 분야에 우선 투자한다는 전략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가장 주목을 끌고 있는 전구체 배터리 적용 일정에 대해서도 그는 언급했습니다. 2025년 전구체 배터리 탑재 전기 차량을 시범 양산하여 27년 양산 준비 이후 30년경 본격 양산한다는 계획입니다. 반면 토요타는 2025년 이내에 양산한다는 목표로 시범 운영하고 있음을 고려할 때 현대차의 개발 속도 단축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전고체 배터리는 지금까지의 충전 시간이나 화재 이슈들을 한 번에 잠재울 수 있는 또 하나의 game changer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대 전기차의 강력한 sales point가 될 짧은 충전 시간이나 400V, 800V 멀티 충전 시스템도 전고체 전지 앞에서는 소구력이 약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성능 개선 항목입니다. 대부분 업체들이 two-wheel drive, four-wheel drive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 부분을 강조할 필요는 없었다고 보입니다. 두 번째로 언급된 IDA는 성능면이나 코스트 면에서 많은 효과가 기대됩니다. 세 번째로 언급된 제로백 성능에 대해서는 좀 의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난번 E-GMP 발표에서 환호하고 높게 평가한 부분은 제로백이 3.5초 미만, 최고속도 260km/h, 구현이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발표에서 이 내용이 빠졌습니다. 대신에 아이오닉 5와 6의 제로백 성능을 5.1초에서 5.3초로 적어놓았습니다. 물론 주요 경쟁차의 성능과 비교해보면 이 성능도 훌륭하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 그룹의 스코다 에니악 제로백 성능은 최대 출력 220kW에서 6.2초입니다. 닛산 아리아는 두 개의 다른 배터리 용량에서 각각 5.4초, 5.1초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대차가 지난번 발표했던 제로백 3.5초 미만 최고속도 260km/h를 실현하는 차는 언제 나올 수 있을까요? 현재 판매 중이거나 시판 예정인 차량 가운데 현대가 설정한 제로백과 최고속도를 동시에 만족하는 차는 7개 모델이 있습니다. 루시드의 2모델, 포르쉐의 2모델, 테슬라의 3모델 정도였습니다. 신생 브랜드와 프리미엄 브랜드들입니다. 이러한 고성능을 E-GMP 플랫폼에서 실현하기 위해서는 출력을 400kW 이상으로 높여야 하기 때문에 지금보다 한 그레이드 높은 모터가 필요합니다. 이 모터를 개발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있어 21년 이후에나 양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막과 협업하면 쉽게 개발할 수 있지 않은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지금 고성능 차량을 개발하는 것은 현대차 독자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리막과는 제네시스가 협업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제네시스와 리막이 콜라보하여 개발하는 차량의 code name은 RM이며 지금 이 차는 상품 기획 단계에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E-GMP의 플랫폼을 활용한 전기차 중에서 제로백 3.5초를 실현하는 차를 가까운 시일 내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기아의 이미지를 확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이에 대응한 마케팅 전략과 사전 치밀한 홍보 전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충돌 안전성 이슈입니다. 이번 용산에서 발생한 모델 X의 충돌 후 화재 사건은 또 한 번 전기차의 안전성에 대하여 우리뿐만 아니라 세계 언론들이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이미 출시된 C segment 이상의 전기차들은 유로 NCAP에서 실시하는 테스트에서 별 5개를 받고 있습니다만 전면, 측면, 후면에서의 충돌 성능에서는 차종별로 점수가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overhang이 짧은 면은 있지만 내연기관에 비해 여유가 생긴 차체 앞쪽 공간에 프레임과 subframe 보강 구조를 다중 골격 구조로 하는 등 최선을 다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내년 이 시간이 되면 아이오닉 5의 유로 NCAP 테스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비어만 사장이 12일 발표했던 내용을 중심으로 분석해봤습니다. 현대차 아이오닉 5는 진보된 디자인과 최대의 거주 공간을 갖춘 비교적 고성능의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속거리는 보통 수준이지만 빠른 충전과 400V, 800V 겸용 충전 기능은 차별적인 기능으로 판단됩니다. 현대차의 전기차 전략과 첫 전기차 아이오닉의 상품 특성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